네, 세븐데이즈 투 다이 이어서 하겠습니다. 가. 가봐. 우선 집부터 갈게요. 오늘은 우선 내가 여기 마을 싹 털어먹은 거 가지고 집에다 옮겨야겠어요. 어, 십구 일 열 시, 어, 아직 시간 여유가 있어요. 좋아. 좋았어. 됐어. 우선 다 챙겨봐. 너 챙겨가야 되고, 와. <laughs> 의자부터 챙겨가고. 보자. 너 일단 들어가. 너도 일단 들어가. 그래서 어차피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. 갔다 오자고요. 북쪽 어디야? 북쪽. 이쪽. 잠깐. 가. 달려. 사십삼 분이면요. 아, 시간을 좀 볼까요? 안 낫겠네. 블러드문 전까지 저게 낫질 않죠? 이십 일, 이십일 일. 아니야, 딱 맞게 나올 수도 있어. 버텨볼게요. 잠깐, 확인. 그렇지. 와, 역시. <laughs> 이거죠? 벌써 집에 왔죠? 어, 얼마 안 걸려요. 추웠어. 우선 다 집어넣고요. 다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여기서요. 정리는 나중에 하고. 됐어. 다음 커피는 여기. 맞지? 꿀은 여기. 고기. 고기를 좀 구워야 되나? 어, 시간 됐어. 가. 한 번 더 갔다 올게요. 정리를 빨리 하고요. 생각해둔 게 있는데 그걸 할게요. 어느 정도 내가 수월하게 블러드문을 보내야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내일 되면 이십일 일 오전 열 시가 되면 난이도가 하나 또 오르거든요. 마구잡이로는 내가 못 보낼 것 같아요. 또 죽을 것 같아. 도착. 어, 다 가져와. 너도 다 가져. 또 있지? 너도 다 가져. 와, 다 꺼냈다. 와, 왜? 좋아, 좋아. 다 챙긴 거 맞죠? 음, 다 챙겼어. 와, 가자.
됐어. 아, 여기 돌 많네요. 돌이 많어, 여기. 좋아. 돌이 좀 필요해요. 이번에 블러드문을 버티고 나면요, 보내고 나면 제가 광랩을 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음. 그 총 중에 그 엠 육십 있죠? 그 총을 얻으면 그 screamer를 불러내기가 상당히 수월하거든요. 그 총 잠깐 난사 좀 하면 screamer가 찾아와요. 근데 난 지금 그 총이 없잖아요. 그래서 지난번에 걔를 부르려고 나 모닥불, 모닥불 만들어서 여러 개를 켜봤는데 안 왔거든요. 근데 이거 불만 켜면은 모르죠. 제가 해보질 않았어요. 확실한 거 아닙니다. 불만 켜서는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이번에 블러드문 지나고 나면요, 아, 렙업 할 때가 됐어. 아차, 좋아, 좋아. 모닥불에 그냥 불만 붙이지 말고 물을 끓이든지, 어, 지금 물 끓이는 거밖에 없죠. 고기가 부족하니까 물을 한번 끓여 볼게요. 한 이십 대 이상, 모닥불 이십 개 이상을 물을 끓여버리면 찾아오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그놈만 한번 부른다면 <laughs> 낮에, 어, 낮에 그놈 부르면 광랩할 수가 있거든요. 나 지금 레벨이 삼십구 부족해요. 스테이지 육십삼. 어, 모르겠어요. 애매해요. 부족해요. 그러니까 요번 찾아오는 블러드문 때 바짝 레벨업 한번 하고요. 모자라다 싶으면 부르자고요. 너 뭐야? 좋아, 좋았어. 도착했어. 여기가 물. 물 나와봐. 물 어디 내가 다른 곳에 넣어두지 않았나요? 여긴가 보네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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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한 물. 됐어. 냄비는 다 들어가 있죠? 너 들어가라. 다음. 여기 씨앗. 다음. 와, 네 개다. <laughs> 네 개나 있다. 빵도 여기 있어. 다음 통조림. 통조림은 여기죠. 됐어. 알 들어가. 생수. 여기, 여기. 와, 정리 이쁘게 되는 것 봐. 와, 너무 좋다. 좋으네요. 편안해. 편안해. 여긴 편안하지 않지만 여기도 이제 슬슬 정리를 해보자고요. 우선 다 들어가.
내가 나중에 갖다 팔 것들은 뒤쪽 상자, 그리고 약품들. 어, 됐죠? 돈이랑 약품이랑 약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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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품. 됐죠? 너도 됐어. 어, 내가 가져갈 것들, 지금 가져갈 것들이 의자 싹 다 챙기고요. 정렬 한번 해봐. 와, 탄약이 이렇게 정렬이 되네. 안타깝네. 의자 여기도 있었어. 다시 해봐. 돌도끼는 지금 필요 없을 거예요. 야, 수리키트가 지금 없네. 아, 이게 아쉽네요. 수리킷이 없네. 그리고 나 이거 부러졌죠? 다리 갑옷이. 여기 하나 쓰면 세 개네. 다리 갑옷 없죠? 스페어가. 더 챙겨야 되고, 칼 한 자루, 곤봉 하나, 이거 비상용으로 챙기자고요. 삽 한 자루 챙겨야 되고, 컴파운드 석궁 한번 써볼까요, 이번에? 됐어요. 그래, 너. 어, 얘 빠뜨릴 뻔했다. 됐죠, 이거. 진짜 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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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가자고요. 나 밥, 물, 물. 맞다, 물. 물 떠가야 돼. 너 챙기고, 너 챙기고, 너 챙기고. 와. 다음에는 됐죠? 우선 가. 해 뜰 때가 됐어요. 아우, 아우, 개야, 개야. 아유, 자식아. 와, 이거 헐떡거리는 소리 들리면, 와, 미치겠다. <laughs> 어, 미치겠다. 어, 정신을 못 챙기겠어. 어, 없지, 없지. 됐어. 돌무더기 가서 돌을 좀 캐 가야 될 텐데요. 근처에 어디 하나 없나요? 나무도 챙겨야 돼. 그래. 가는 길에 어, 돌 마침 있네요. 나무랑 돌이랑 좀 가져갈게요. 아, 커피를, 아, 나 물 안 챙겼다. 이거 마셔. 나 필터 있거든요. <laughs> 아, 이거 써야 되는데 이걸 마시고 앉았네. 돌 이 한 덩이 좀 캐 갑시다. 와, 좋다. 하나 더. 이게 끝이야? 됐어요. 물 떠가고.
너도 떠. 우와, 우와, 와, 좋아. 뿌듯해. 가자고요. 보니까 다리는 낮겠네요. 음, 충분하네요, 시간. 여기를 좀 싹 바꿀게요. 음, 이쁘게 좀 바꿀게요. 아, 여기 우선, 아, 우선 이거 내 짐들을요, 어디 갖다 옮겨야 될, 옮겨야 될 텐데. 와봐. 가봐. 가봐. 여기서요. 와, 여기가 꽤 넓었네. 여기 근데 지금 콘크리트잖아. 그죠? 와, 이거 안되겠다. 이걸 이쪽, 이쪽. 그래, 한쪽 옮겨. 센터를 옮길게요. 요 콘크리트를 내가 까질 못하거든요. 이거 한 칸 내가 까 내릴, 내릴 생각이에요. 어, 이거 얘들 안 때렸어. 아, 이거 때렸어. 이걸 때려버렸어. 에라이, 에라이, 에라이. 보자, 여기서. 여기부터. 한 칸, 두 칸, 세 칸. 어, 딱 다섯 칸 나오죠? 네 칸, 다섯 칸. 오 곱하기 오로 구덩이를 하나 만들게요. 잘 까자. 엉뚱한 곳 까면 내가 지금 복구가 안 되니까. 다섯 개. 됐다.